어! 어, 무슨 소리지? 아, 알람. 알람 맞춰놨었지? 아, 아, 깜짝이야. 아, 맞다. 오늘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해돋이 보기로 보러 가기로 했잖아. 아우, 늦은 건 아닐까? 잠깐만. 아직 해가 안 뜬 것 같아. 아직 어두워. 아, 잘됐다. 빨리 출발해야지 해가 뜨는 거를 볼 수 있어. 뜨는 거 보면서 소원을 빌어야지. 아, 작년에는 못 갔는데 올해는 꼭 해돋이 보러 가야지. 아, 불 켜고. 자, 출발해볼까? 빨리 해가 뜨기 전에 출발해야 되겠다. 아, 어, 깜깜해라. 출발! 해돋이 보러 가자! 렛츠고! 아, 드디어 해 뜨기 전에 바닷가에 도착했다. 아, 아직도 해가 안 떴네. 다행이네. 아, 언제 해가 뜨지? 아, 언제 해가 뜨지? 해가 뜨면은 소원을 빌어야 되는데. 아, 무슨 소원을 빌까? 아, 이제 조금 있으면 해가 뜨겠지? 아, 내가 제일 일찍 일어났네. 다른 차들은 아마 소원을 빌러 못 왔을 거야. <laughs> 아, 이천십팔 년에는 좋은 일이 많이 생겨야 되는데. 아, 무슨 소원을 빌까? 이제 해가 조금 있으면 뜨겠지? 우와, 해가 뜬다! 우와, 우와, 이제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첫 해 뜨는 것을 보고 있어. 우와, 와, 진짜 아름답다. 우, 저렇게 해가 크다니. 우와, 와, 멋있다. 우와. 아, 맞다. 소원 빌어야지. 아, 어, 나는 소원을, 맞아, 맞아. 어, 하나님, 저는 소원이 있어요. 이천십팔 년에는 교통사고 나지 않고 안전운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요. 저도 폐차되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와, 소원을 빌었네.
나도 소원 빌어야지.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지? 야, 너 누구야? 여긴 나밖에 없는데 누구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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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 온 거 몰랐지? 나는 너보다 더 빨리 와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저기 나무 뒤에서. <laughs> 나도 소원 빌러 왔다. 나는 올해에는 어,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어. <laughs> 어, 하나님, 저는 여자친구를 주세요. 아참, 그리고 저도 운전면허 따서 좋은 차를 몰고 싶어요. 맨날 횡단보도만 건너다니니까, 아, 다리 아파요. 아, 이제 소원을 빌었다. 아, 빨리 가서 집에 가서 자야지. 이, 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이, 이. 어, 마라, 너 언제 왔어? 말, 너도 소원 빌려고? 이, 이. 너는 무슨 소원 빌려고 그러는데? 이. 뭐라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잖아. 이, 당근! 당근! <laughs> 와, 당근 먹고 싶다고? 올해는? 응, 이, 이. 아, 그렇구나. 아, 너 여기 섬에서, 무인도에서 당근도 못 먹고 맨날 뭐 먹고 살았니? 그래, 알았어. 내년에는 내가 꼭, 내년에는 꼭 내가 당근 사다가 너한테 주러 올게. 알았지? 이, 고마워. <laughs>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아, 이렇게 새해를 맞이해서 상황극을 <laughs> 찍어봤는데요. 아, 이 목소리 <laughs> 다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어, 이제, 어, 일월 일일, 어, 새 하루가 시작이 됐는데요. 음, 여러분들도 혹시 소원을 비셨나요? 어, 여러분들, 저희 쓰리디 운전교실, 어, 이렇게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새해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하시고 교통사고 절대 나시면 안 됩니다. 안전벨트 꼭 매시고요. 그리고 아직 운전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절대 횡단보도나 길 건널 때 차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십팔 년에도 저희 쓰리디 운전교실과 함께 해주실 거죠? 예, 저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보시는 저기, 어, 백수고등학생, 백수고등학생? 아무튼 횡단보도만 건너던, 어, 저 학, 저 아이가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려고 왔는데, 음, 이렇게 새, 어, <laughs> 무인도에서 백수고등학생도 만나고 말도 만나고 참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상황극, 어, 조촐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천십팔 년에는 좀 더 재미있는 상황극도 만들고, 어, 쓰리디 운전교실도 더 재밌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어, 여러분들, 어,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어, 앞으로도, 어, 잘 지내고 좋은 일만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